문정숙은 1927년 평안북도 선천에서 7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연극배우인 언니를 쫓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연기자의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유명 연극배우인 문정복으로 남편 양백명이 운영하던 아랑극단에서 활동하던 배우였죠. 그리고 배우 최은희가 문정복의 도움으로 연기자의 길을 걸었다는 유명한 일화가 존재합니다. 과거 최은희는 우연히 알게 된 문정복의 소개로 아랑극단에서 의상을 거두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최은희는 선배들의 심부름을 하고 지냈는데 대전 공연에서 문정복이 그녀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은희야, 너도 이제 무대에 올라가 봐. 그렇게 최은희는 극의 반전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본격적인 연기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50년 문정복은 6.25 전쟁 중 아들 양택조를 남겨두고 황철이라는 남자와 함께 월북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문정복은 이후 북한에서 혁명가와 전사의 어머니 등 수십 편의 영화에 출연하며 인민배우 칭호를 받았습니다. 아들 양택조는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철이라는 북한 배우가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를 뺏어갔다. 당시 북한 공산주의에서 중요한 게 선전과 선동으로 이를 위해 필요한 사람이 바로 배우였다. 어머니는 북에서 배우를 특대한다고 선전하니까 꿈에 부풀어서 월북을 해 북한 배우가 됐다. 다시 문정숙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문정숙은 보성여학교에 다니던 17세에 연극에 출연하며 연기를 시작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보성여학교 졸업 후에는 언니가 있는 아랑극단에 입단했고 이후 뛰어난 연기력으로 1급 연극배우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20살 무렵에는 상대 배우로 활동했던 장일과 결혼식을 올렸고 남편 장일은 이후 영화 제작과 기획을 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던 1952년 문정숙은 신상옥 감독의 악야의 단역으로 출연하며 영화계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 악야는 조감독으로 있던 신상옥이 감독으로 데뷔한 영화인데 촬영 도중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26세 청년 신상옥은 악야의 필름 촬영분을 싸들고 피난길에 올랐고 대구에서 편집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후 영화 악야는 임시수도 부산의 극장에 걸려 호의적인 반응을 얻었고 이에 청년 감독 신상옥은 큰 보람을 느끼고 다음 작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정숙은 이후에도 주로 연극 배우로 활동하며 지냈는데 그런 그녀를 주목한 사람은 인기 절정의 남자 배우 최무룡이었습니다. 1956년 최무룡은 유현목 감독과 함께 유전의 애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연극 연습을 하던 문정숙을 보게 됩니다. 이때 최무룡은 유전의 애수의 여주인공으로 문정숙이 적격이라고 판단했고 그렇게 영화계에서는 단역 신세였던 문정숙은 일약 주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이 영화에서 문정숙은 섬세한 연기를 보여주며 극찬을 받았고 영화는 성공하였습니다. 이후에도 문정숙은 연기파 배우로 여러 영화에 출연하였고 특히 종각에서는 1인 3역을 해내며 영화계에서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문정숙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영화감독 이만희 감독입니다.
이만희 감독은 군복무 시절 문정숙이 주연으로 나온 영화를 보고 다짐했습니다. 문정숙처럼 우수 어린 표정과 내면 연기를 가진 배우는 없다. 제대한 뒤 문정숙을 여주인공으로 하는 영화를 꼭 만들고 말겠다. 제대 후 이만희는 연출부 생활을 거쳐 감독으로 데뷔하였고 과거 자신의 꿈을 이뤘습니다. 영화 다이알 112를 돌려라에서 문정숙을 주연으로 발탁한 것이었죠. 거액의 유산을 상속받은 여성에게 접근하는 3명의 남성의 쫓고 쫓기는 관계를 그린 이 영화는 한국 스릴러 영화 장르의 새로운 장을 연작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 영화는 흥행과 비평에서 모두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후 두 번에 걸쳐 이만희 감독 본인에 의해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이 영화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마치 외국 영화라도 보고 있는 것처럼 빠른 템포감이 살아있고 커트마다의 앵글이 신선한 감각을 지니고 있다. 오싹하는 대목의 스릴도 제법이려니와 디테일을 다룬 기교와 솜씨가 상당하다. 그리고 당시 문정숙은 연기파 배우로 입지를 다져가고 있었는데 이만희 감독의 영화 검은 머리에서 당대 최고의 연기자임을 증명했습니다. 이 영화는 사랑을 위해 희생하는 조직의 보스의 이야기를 담은 누아르 영화로 문정숙은 보스의 정부로 등장합니다. 영화에서 문정희의 세상을 초월한 듯한 미소와 특유의 아우라는 관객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문정숙은 영화에서 눈을 다쳐 머리를 내려 눈의 상처를 가렸는데 이 머리 스타일이 당시 크게 유행하기도 했죠. 그러나 다음 해인 1965년 흥행 감독으로 승승장구하던 이만희에게 시련이 닥쳤습니다. 영화 7인의 여포로가 반공법 위반 혐의로 걸리며 이만희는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영화와 관련된 최초의 반공법 위반 사건으로 이만희에게는 몇 가지 혐의가 거론되었습니다. 특히 영화에서 북한군을 인간적으로 취급한 것이 가장 문제가 되었었죠. 참고로 이 영화는 난도질되어 돌아온 여군으로 제목이 바뀌었고 국도극장에서 일주일간 상영된 뒤 소리 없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검열로 삭제되기 전 원작 영화를 본 비평가들은 이 영화를 걸작의 반열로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이만희는 1965년 2월에 구속되었고 3월 보석으로 풀려날 때까지 수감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출감한 이만희 감독은 마음을 다잡고 문정숙 주연의 영화 시장을 내놓았습니다. 이 감독은 시장 바닥을 떠도는 미친 여자 문정숙을 통해 추잡스러운 탐욕으로 얼룩져 있는 현실을 고발했습니다. 이만희 감독은 당시 이 영화를 촬영하다가 우연히 감방 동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만희는 이 친구가 탈옥을 했나 깜짝 놀랐는데 감방 동료는 이만희에게 이런 말을 하며 안심시켰습니다. 나는 모범수에게 특별히 주어지는 휴가를 받고 나왔어. 곧 감옥으로 돌아갈 거야. 이때 이만희의 머리에는 반짝하고 무언가 떠올랐습니다. 오랜 수감생활 도중 휴가를 나오는 주인공으로 영화를 만들면 어떨까? 휴가를 나온 죄수는 여자고 주인공은 나의 페르소나인 문정숙이다.
그렇게 문정숙과 이만희의 최고작이자 전설의 영화인 만추가 탄생하였습니다. 영화에서 젊은 떠돌이 신성일과 여죄수 문정숙이 만나게 되었고 둘의 만남은 짧았으나 뜨거웠고 강렬했습니다. 영화 만추가 개봉하자 평론가와 관객들은 모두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원숙한 여인을 그려낸 문정숙의 연기 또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만추는 여러 나라에 수출되었는데 제작사는 별 생각 없이 영화의 원본 필름도 수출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이에 영화 만추의 필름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1960년대 문정숙은 이만희 감독과 콤비를 이루어 많은 영화에 출연하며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이 감독 영화의 3분의 1 이상이 문정숙 주연으로 문정숙은 오랜 시간 이 감독의 페르소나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만희 감독과 문정숙의 영화 뒤에는 둘의 애틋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문정숙과 이만희는 여러 편의 영화를 찍으며 연인으로 발전했고 곧이어 영화계에서는 둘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두 사람을 가장 잘 아는 배우 이행용은 둘의 사랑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검은 머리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추측한다. 아마도 이 감독이 그 영화에서 문정숙에게 푹 빠진 것으로 본다. 문제는 당시 이들에게 각각 배우자와 아이가 있었다는 것으로 이만희 감독의 딸이 바로 배우 이혜영입니다. 그럼에도 이영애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 이만희 감독을 존경했다고 하는데 딱 한 번 따라갔던 촬영 현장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배우 신성일은 당시 상황에 대해 말했습니다. 일각에선 두 사람의 관계를 좋지 않게 보았지만 아무도 두 사람을 말릴 수 없었다. 그렇다고 동거를 하는 것도 아니었다. 두 사람은 데이트할 장소가 마땅히 없었다. 그들은 당시 뚝섬에 신혼살림을 차린 배우 이해룡의 집을 빌려 간간히 데이트했다. 이처럼 둘을 보는 시선은 곱지 못했고 이후 문정숙과 이만희 모두 이혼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둘이 곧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문이 나돌았는데 문정숙과 이만희 모두 말이 없었습니다. 문정숙과 이만희는 결별하였고 이는 문정숙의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지인에 따르면 문정숙은 사랑과 어머니로서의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했고 결국 결혼을 포기하고 아들을 택했다고 합니다. 신성일은 이들의 관계에 대해 아내 엄앵란의 입을 빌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문정숙과 누구보다 친했던 엄앵란은 그들을 이루어질 수 없는 애절한 사랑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이만희 감독은 1974년 영화 태양 닮은 소녀 오디션 자리에서 만난 문숙과 연인관계가 되었습니다. 갓 데뷔한 신인 여배우가 23살 연상의 애딸린 이혼남과 연애한다는 사실은 당시 매우 화제였습니다. 이후 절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지만 이만희 감독은 1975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만희 감독의 유작인 삼포가는 길로 문숙은 대종상 신인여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러나 문숙은 각종 성추행에 시달렸다고 고백했습니다. 감독의 어린 아내였던 자신을 주변에서는 쉬운 사람으로 인식했다. 이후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 등 각종 추행에 시달렸다. 결국 문숙은 1977년 미국인과 결혼을 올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훗날 문숙은 이만희 감독과의 첫 만남에 대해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처음 눈이 마주친 순간 머릿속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되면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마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죠. 그분도 저를 처음 봤을 때 오랫동안 찾던 영혼을 비로소 만난 것 같았다고 하셨어요. 1988년 문정숙은 부천국제영화제에서 자신이 출연한 종각이 특별 상영되자 영화제에 초청받았습니다. 과거 한국 영화계를 풍미했던 그녀는 여전히 멋진 모습이었고 객석을 채운 관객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때 그녀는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40년 만에 이 영화를 다시 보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감격스러워요. 그리고 2년 뒤인 1990년 문정숙의 언니 문정복이 향년 67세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북한 영화인 동맹은 그녀의 사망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부고를 발표했습니다. 해방 전부터 남조선에서 서른 많은 배우 생활을 했으나 김일성 동지의 품에 안긴 다음 재능을 활짝 꽃피웠다. 창작된 수많은 영화에서 깊이 있고 진실한 형상을 창조함으로써 인민들을 혁명적으로 고양하는 데 크게 이바지하였다. 그러나 아들 양택조는 어머니의 죽음에 대해 숙청을 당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김정일이 신상옥과 최은희가 북한에 갔을 때 무척 기뻐했다고 한다. 거기에 우리 어머니가 신상옥, 최은의 친구였기 때문에 무척 기분 좋아서 그들하고 자주 만났다. 그러다 최은희와 신상옥이 체코를 통해서 탈출해버렸고 우리 어머니만 남게 되었다. 이후 시간이 흐른 후 배우 양택조가 문정복의 아들이다라는 기사가 나 배신감에 숙청시킨 거다. 한편 문정숙은 1996년 박철수 감독의 학생부 군신이에 출연하며 식지 않는 연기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학생부 군신이는 지방에서 쓰이는 상투적 문구로 벼슬을 하지 않았거나 깊은 공부를 하지 않은 보통의 남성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배우 문정숙이 출연한 마지막 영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2000년 문정숙은 향년 72세의 간질환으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빈소에는 언니 문정복 씨의 아들인 탤런트 양택조 씨가 빈소를 지켰다고 전해졌습니다. 문정숙을 기억하는 영화인은 그녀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문정숙은 서구적 마스크지만 천진난만하면서 조용한 전형적 한국 여인이었다. 코맹맹이 소리가 약간 섞인 음성도 매력적이었다. 여배우 중 노래를 가장 잘 불렀다. 영화 만추는 이후 여러 번 리메이크 되었는데 가장 최근은 2010년 현빈과 탕웨이가 주연한 김태용 감독의 영화입니다. 원작과 달리 배경을 미국 시애틀로 바꾸고 완성된 만추는 다시 한번 감독과 여배우의 사랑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 김태용과 탕웨이가 인연을 맺었고 이후 연애를 시작하여 결혼에 골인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과거 만추를 찍었던 감독과 배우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다면 2010년작인 만추는 국경을 초월한 사랑으로 완성된 것이었죠. 오늘은 전설적인 여배우 문정숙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길비디오였습니다.